이렇게 아이폰을 부팅하고 나면 아이폰에서 아이폰으로 자료를 옮길 수 있는 화면이 뜨는데요. 이것을 migration이라고 부르는데 migration에 대한 안내를 조금 더 해드리겠습니다. 기존의 아이폰과 새로운 아이폰을 나란히 놓게 되면 새로운 아이폰을 설정하시겠습니까? 라고 물어보는데요. 이 상태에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아이폰을 새로운 아이폰의 원 모양의 저 큐알 같은 모양을 비춰주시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데요. 이러한 방식으로 옮기시면 기존 폰에서 새 폰으로 거의 영혼이 복사되는 것만큼 완벽한 복사가 이루어지고요. 영상에서 보다시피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크게 어려움 없이 따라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Migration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컨트롤 C, 컨트롤 V 수준으로 새 폰으로 정보를 옮겨준다는 점이 무엇보다도 큰 메리트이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Migration으로 정보 이동 시에는 핸드폰을 거의 사용하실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꼭 시간적인 여유가 되실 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새로운 아이폰을 설정해 달라는 대로 계속 진행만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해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사랑해요. 주세요.
좋아요.